영현이가 왔어! 이거 유튜브 촬영 중이라서 아이패드로 켰는데 화질 괜찮아? 아, 그럼요. 저 유튜버예요. 자, 이거는 행나 앨범을 오늘 교재 사, 오늘 교재 사러 갔다가 그냥 행나 앨범을 샀는데, 사실 한페델도 사려고 했는데 한페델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것만 샀고, 이거는 드디어 영현이가 왔습니다. 아, 진짜 오래 걸렸다. 위드드라마 이 새끼들. 앨범 사러 간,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앨범을 사러 갔다가 이제 교재 보일래 그냥 이제 행날, 그래 행날 먼저. 아, 행날 뜯기 전에 영현이 아기 포카. 영현이 아기 포카! 어, 끊겨. 지금도 끊겨? 띠로리 댓글이 안 보이네. 그냥 할게. 영현이 아기 포카를 양도받았어요. 그래서 여기에 영현이 아기 포카가 있으면 물론 있으면 좋지. 그냥 누가 상관없어. 아, 행날도 버전 두 개 다 사고 싶었는데 버전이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카운터 가가지고 혹시 데이식스 행날 앨범. 그치? 너무 귀엽지? 애기 때 진짜 개 귀엽지 않아? 진짜 너무 귀여워 진짜. 이게 더 귀여워. <laughs> 뭐야? 저 미친놈 뭐야? 행날 잘 안 뜯기네. 사실 누가 나와도 상관없어. 난 박진영만 안 나오면 돼. 누락이거나 박진영만 아니면 돼. 어디에 있지? 포카가? 여기에 있나? <laughs> 어? 어, 재영이다! 아니, 도훈이랑 재영이 나왔는데? 아니, 지금 댓글 달고, 지금 같이 라방 보고 있는 애 중에 제 친구가 그거거든요? 재영이 팬이거든요? 어, 그니까, 도훈이 나왔어. 아니, 근데 셀카는 왜 안 나오냐고. 뭐야. 응, 괜찮아. 이거 뭐 스티커야? 이거 붙여야겠다, 아이패드에다가. 아이패드에 붙일 거 생겼다. 되게 뭐 별거 없네, 행날. 어머, 어머, 잘생겼, 좀 어디 갔어? 이거 보여주고 있었어요. 잘생겼지? 자, 이건 이제 중요하지 않아. 이제 영현이. 드디어! 아! 자, 영현이. <laughs> 아, 난 사실 영현이 셀카만 나오면 돼, 포카 중에. 내가 말했지, 포카 중에 걔 그지 같은 전신 포카랑. 아, 이거 다 편집해야겠네. 잠깐만, 나 사실 강영현 포카 양보 받을까? <laughs> 어떤 포카? 개웃기네. 영현이 포카 보여줄까? 내가 진짜 좋아하는 강영현 반포자의 영, 반포자의 포카 있어. 얘는, 아, 지금 누구누구 있냐면, 한 명은 박재영 팬이고 한 명은 스키드 팬이에요. 우리 제이와이피 식구들. 이쁘지? 어쨌든. 먼저, 포스터 뭐야? 포스터. 야, 포스터 원래 이게 없어? <laughs> 원래 이 포스터, 아니, 지간통이 뚜껑이 없어, 왜? 자, 포스터.
아! 아, 이거 촬영을 하나도 안 하고 있네. 이, 너무 예뻐, 미친. 와, 미쳤다. 이것 봐. 아, 미친놈이. 짱나네. 자, 다음. 아! <laughs> 미공포 보인다, 미친. 개이뻐. 어머머. 개이뻐 진짜. 와, 이거 진짜 미쳤다. 미친놈이 개빡치게 하네. 야, 뭐 스키즈 포스터로 바꿔. <laughs> 졸라 웃겨. 아, 미친 개이뻐 진짜. 아, 나 진짜 위드드라마 느껴본 거 용서해, 갑자기 용서해줄 뻔했네. 와, 진짜 이쁘다. 진짜 뭐야, 얘? 아, 진짜 왜 이렇게 이뻐? 짜증나네. 아, 진짜 미친놈. 개빡쳐. 자, 이렇게. 이게 뭐 인생 네컷이라 그러나, 이거? 밤, <laughs> 친구가 반포다이 한남동 유엔빌리지라고. <laughs> 개웃겨. <laughs> 좋아, 좋아. 그런 주접 아주 좋아. 자, 먼저 앨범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렇게 얇아? 아니, 이거 세 개 합친 게 내 교재, 교재 반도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뜯어? 이거 너무 얇아가지고 어떻게 뜯어야 될지 모르겠다. 어! 이게 뭐지? 아. 아이, 쌍! 아, 전신이잖아! 아, 개빡쳐! 아, 진짜 전신 나왔네? 아, 나 셀카 갖고 싶었는데. 어, <laughs> 미친놈 개빡쳐. 이것도, 이거는 뭐 그냥 세워놓는 건가? 아, 씨, 전신이네, 진짜? 아, 씨, 전신 나왔어. 아. 어머, 어머, 어머. 전신을 왜 넣냐? 어머, 어머, 땀 봐. 보여? 잘 안 보인다. 여기다 보여줘. 땀. <gasps> 변태 새끼들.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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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 오빠 미쳤네. 이 오빠 왜 이러냐? 어머, 어머, 어머. 미친 개중복. 아니, 솔직히 다 중복이진 않겠지? 진짜 장난 아니야? 아, 진짜 중복. 아니, 전신 좋긴 한데. 와, 야, 또 전신이야! 야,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나 전신 좋아. 좋은데, 아니, 좋은데, 내가 전신 지금, 아니, 내가 진짜 친구한테, 이거 중복이네, 또. 아니, 친구한테 그 전신 세 개 중복 나올, 중복 나올 것 같다고. 아, 진짜 개오반데? 아, 나 셋 다 중복이면, 어, 중복이야. 중복이면 나 라이브 바로 끌 거야. 아, 나 못 듣겠어. 나 진짜 고소해야 돼, 위드? 어떡해? 야. 개 스트레스 받아. 야, 진짜 중복이야! <laughs> 아, 진짜 장난 아니야. 아, 잠깐만. 이거 오바잖아, 솔직히. 뭐야. 아.
이거는 잠깐만, 이거 왜 중복이야? 이거 전신, 이거 전신에 지금 올리고 지금 셀카로 이거 교환해달라고, 교환해달라고 해야 돼? 이게 지금 말이야 방구야. 와 진짜 어떡해 이거? 아씨, 야 솔직히 세 개 중복 오바잖아. <laughs> 아 진짜, 와 이게 뭐야? <laughs> 찍으라고? 이 지갑에 껴고 메고 다니라고? 아 진짜 미드 진짜 어떡하냐. 근데 이건 진짜 너무 이쁘죠? 아, 마음의 평화가 온다. 얘들아 나 오늘 앨범 포카 그냥 누락이라고 생각할게. 에이 거짓말. 에이 아직 나 앨범 안 왔지? 나 오늘 포카 이거밖에 안 왔어요. 저 나 오늘 포카 누락했다. 아 뻑뻑이 진짜 짜증나게 하네. 아 그치, 미공포 레전드지. 괜찮아 미공포 괜찮아. 아 여러분 저는 그럼 이제 오늘 VLOG 마지막 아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수학은 별로 없어요. 이거밖에 없어요. 저 오늘 수학. 아 막 행나 행나 어디 갔어? 이렇게 저 저희는 수학. 저는 앨범 포카 오지 않았습니다. 안 왔다고 할게요. 그럼 안녕.